어깨 운동 시 이완 시의 외회전 그리고 수축 때 내회전, 홍코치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완 시의 내회전, 수축 시의 외회전, 링거는 이렇게 얘기했다. 뭐가 맞냐 이거죠. 링거는 저도 제가 같이 운동을 해봤지만 외회전에서 수축 시에 내회전 하는 방식도 합니다. 일반적인 거는 내릴 때 외회전, 밀 때 내회전이 더 일반적이긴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링거가 하고 있- 하고 있는 게 틀린 건 아니에요. 패턴의 변화인 거야. 링거가 저렇게 얘기를 했다고 한다면 그 상황에 맞는 방식만을 얘기했을 거예요. 제가 지금 생각이 갑자기 났거든요. 머신이었을 거야 아마. 엠케이였으면은 아스날 머신이나 라이프, 엠케이는 아스날 머신은 경사가 이렇게 빠져요. 축이 뒤에 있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 수직저항이 아니라 머신의 저, 저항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머신은 대부분 축이 뒤에 있어요. 특히 아스날 머신은 이렇게 빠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미는 거지. 내회전으로 받아서 외회전으로 미세요라고 했으면 아스날이나 라이프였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겁니다. 그 머신 맞죠? 아스날 머신. 그 머신이었으면 그렇게 설명했을 거야 아마.